네, 좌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해 주셨으므로 지금부터 제이백육십오 회 화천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육십오 회 화천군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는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 및 조례안, 동의안 등을 심의 처리하기 위해 회기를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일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십 일간으로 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이 있겠습니다. 기획감사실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획감사실장 최승운입니다. 항상 군정발전과 국민복지 증진을 위해 열정적인 의정활동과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함께 노력해 주시는 길종수 의장님 그리고 김동완 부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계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예산 규모는 기정 예산액 대비 사백이십일억 사천사백오십사만 구천 원이 증액된 사천이백사십일억 구천사백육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특별회계는 기정 예산액 대비 삼십팔억 오천칠백사만 이천 원이 증액된 삼백칠십팔억 사천오백팔십만 이천 원이며
화천군수로부터 제출된 이천이십일 년도 제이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사하기 위해 화천군의회 위원회 조례 제이 조 규정에 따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위원회는 의장을 제외한 전 의원으로 하고 운영기간은 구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오 일간 운영하게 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네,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화천군의회 위원회 조례 제이 조 규정에 따라 의원 발의 조례안과 화천군수로부터 제출된 조례안, 동의안, 공유재산관리계획 변경안 등을 심사하기 위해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위원을 선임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위원회는 의장을 제외한 전 의원으로 하고 운영기간은 구월 칠일부터 십사일까지 기간 중 이 일간 운영하게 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예.
이의가 없으시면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상정된 안건을 모두 처리하였습니다. 제이 차 본회의는 구월 십오일 오전 열한 시에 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